자, 이번 자동완성 기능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자동완성 기능을 이용하면은 뭐 배송지 입력이라든지 성명이라든지 이제 결제 방법, 결제 카드 주소 기입까지 꽤 많은 시간이 걸릴 텐데 요거를 단 한 번에 해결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누구보다 빠르게 구매를 할 수 있겠죠. 보시면은 이제 크롬에 설정을 들어갑니다. 크롬에 설정을 들어가면은 자동 완성이라는 이런 란이 있어요. 자동 완성 란에 가서 주소 및 기타, 주소 저장 및 자동 입력 체크를 하시고 추가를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뜨죠. 주소 추가, 시도, 시군, 주소, 상세 주소, 조직 이름, 우편번호, 국가, 뭐 전화, 이메일까지. 주소 추가가 보이시죠? 시에 뉴저지를 기입을 합니다. 군이라고 하면 뭐 시티겠죠. 에드워드 파크를 기입해 주시고, 그리고 주소에 이거 어드레스 1 주소를 복사를 해서 똑같이 붙여넣기 해주시고, 상세 주소에는 어드레스 2 이렇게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조직은 뭐 저희가 따로 안 적어줘도 되고, 이름은 똑같이 본인 성명을 적으시면 돼요. 본인 성명을 적으시고, 여기 친절하게 떠있죠. 우편번호. 우편번호에는 zip code 기입을 해주시면 되고, 저희는 미국을 이용을 할 거니까 쭉 내려가서 미국 클릭을 해주시고요. 국가를 먼저 클릭을 하시면 이게 양식이 새로 바뀌긴 하는데, 국가를 먼저 클릭을 안 해도 이렇게 설정을 하면 돼요. 나중에 설정을 해도 이렇게 바뀌니까. 전화기라고 적혀 있는데 뭐 전화번호로 기입을 하시면 되고, 이메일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이렇게 기입을 하시면은 이게 자동 주소가 된 겁니다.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X-large add to cart 누르고 카트 1 클릭을 하고 동의한다 체크아웃 누르고, 이게 자동 완성을 이제 실행을 할 텐데, 처음에 이제 구매 연습을 했을 때 앞으로도 이걸 사용하겠다 체크하신 분은 그냥 이게 바로 떠 있을 거예요. 이러면은 뭐 thank you지만 이렇게 없는 경우가 허다할 겁니다. 여러 사이트든지, 이거는 팔라스 사이트 외에도 다른 해외 직구 사이트에서도 다 적용되는 거예요. 크롬으로 하면은 자동 완성이 다 됩니다. 보시면 이메일을 일단 클릭을 합니다. 그럼 밑에 못 보던 창이 떠요. 이 창을 한번 클릭을 합니다. 클릭하면 다 들어갑니다. 이렇게 한 번에 자동 완성되는 게 보이시죠? 한 번에 이렇게 자동 완성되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세이브하고 똑같이 로보 체크하고 continue shipping 하면은 그럼 일단 주소 정보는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소를 완성을 했으니까 이제 뭐 결제 수단, 근데 카드 번호를 또 이렇게 기입을 하다가 놓치는 경우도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카드 정보에 대한 정보를 추가를 하고 여기다 이제 본인 카드 명의를 씁니다. on 여기 치고 카드 번호를 뭐 이렇게 기입을 합니다. 카드 번호를 기입을 하고 유효기간, 제가 말씀드린 MM, YY 이 부분을 이제 기입을 하고 저장을 하면은 카드 번호가 기입이 된 거예요. 한번 실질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Continue payment 들어가면은 이렇게 뜨죠. 카드 넘버 여기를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또 떠요. 카드 정보에 대한 기록이 다 뜹니다. 클릭하면 다 들어가요. 시크릿 코드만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타이핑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Pay Now 하면 결제가 끝나는 거예요. 이게 직구를 빠르게 하는 팁이, 이게 처음에 조금 한번 연습을 해놓으면은 이게 금방 익숙해지기 때문에 자동 완성까지 돼 있으니까 어느 방향에 Pay Now가 있고 어느 방향에 카트가 있고 이런 것만 익히면은 이제 빠르게 빠르게 왔다 갔다 가면서 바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꿀팁 하나. 그리고 또 한 가지, 모바일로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자동 완성 기능이 모바일도 가능해요. 다만 제가 보여드릴 거는 아이폰이고, 이게 사파리로도 이제 자동 완성 기능을 할 수 있는 꿀팁을 제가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모바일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모바일 자동 완성을 하시는 방법은 아이폰 같은 경우에만 좀 해당이 됩니다. 먼저 연락처로 들어갑니다. 보시면은 여기 위에 내 카드 들어가서 이제 편집을 누르시면은 똑같이 성명, 이름, 전화번호, 이메일, 그리고 주소 이렇게 추가하는 이런 칸이 있어요. 요거를 똑같이 적어줍니다. 성, 그리고 이름 이렇게 작성을 하고, 전화번호는 똑같이 이제 배송대행지 전화번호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3865 작성을 해주시고, 이메일도 본인 이메일을 작성해 줍니다. 작성을 하고 쭉 내려가다 보면은 이제 주소 추가가 있어요. 여기 주소를 저희 배송대행지 주소로 미국을 클릭을 해주시고, 사이트에 나와 있는 주소 있죠? 이거를 그대로 이제 작성을 해줍니다. 모바일로 복사를 하실 분들은 복사를 하셔도 되고요. 저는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나하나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KW 4 여기다가는 CT를 적고요. 주가 이제 뉴저지 주가 되는 거고, 우편번호에는 똑같이 zip code 작성을 해주시고 완료를 누르시면 돼요. 이러면은 정보 기입이 된 겁니다. 나가고 이제 사파리로 들어가서 똑같이 이제 add to cart 누르고 카트 진행하고 동의하고 체크아웃 누르면은 모바일 똑같이 주소창이 뜨죠. 여기서 이제 이메일을 클릭을 하면은 여기 집 요 부분 누르고 이름 누르고 성 누르고 주소 누르고 이렇게 되면은 바로 폰으로 넘어와요. 폰도 똑같이 클릭을 하고 누르면은 끝납니다. 모바일도 이렇게 간단하게 자동 완성 기능으로 빠르게 빠르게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밖에서 갑작스럽게 이제 발매를 해야 된다, 이런 상황이 자주 있잖아요. 근데 막 컴퓨터를 들고 와가지고 막 이것저것 막 이렇게 하기에는 좀 힘이 있으니까 모바일로도 활용을 할 수 있다. 이런 꿀팁, 두 번째 꿀팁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조금 더 도움되는 컨텐츠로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